무서워.
와, 진짜 최고다.
경찰이 또 잡아가자. 아, 놔요. 놓쳤나? 경찰 아저씨, 잡아가지 마요. 경찰 아저씨 잡아가지 마요.
경찰이 잡아간다, 다시. 경찰이 잡아갔어. 다행이다. 그치? 어? 헤라 누나 골룸하고 왔는데도 이 정도 아니었는데.
그러니까.
골룸 안녕해.
골룸 보고 싶었어요?
응.
실제로 보니까 조금 아니었지?
실제로 아니었어. 실제로 아니었어.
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.
그때 울진 않았거든요, 지우가.
전 세계에서 애 제일 못 보는 사람이에요. 우리 제가 지우 웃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장지우. 자, 수리수리 마수리 웃는다. 얍! <laughs>